안녕하세요. 국가이수자 이현기입니다. 오늘부터 택견 강좌를 시작을 하게 되겠는데요. 어, 택견은 어, 국가지정 중요무형문화재 제칠십육 호로 지정이 돼 있고요. 천구백팔십삼 년도 유월 일일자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 십일월 이십팔일에 유네스코 국제무예센터에서 어, 택견을 세계 인류 무형유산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에, 오늘부터 택견 강좌를 하는 데 있어서 온라인 강좌를 하게 되다 보니까 어, 기초 동작 이렇게 배우시는 걸로 시작을 해서 잘 따라 하실 수 있게 예, 같이 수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부터 어, 기본 동작부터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택견은 무술이기 때문에 인사하는 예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똑바로 서셔서요. 뒤꿈치를 붙이시고 앞꿈치는 사십오 도 정도 벌려 서시게 됩니다. 양손은 배꼽 밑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어, 보통 이제 하단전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에 손을 이렇게 포개서 차수해 주시고요. 꼬리뼈는 살짝 안으로 말아서 넣어주시는 기분으로 넣어주시고, 어, 척추를 곧곧하게 세우시고 어깨는 좀 약간 툭 떨어뜨린다는 느낌. 자, 턱은 살짝 끌어내리셔서 이렇게 반듯하게 쓰시고 입술은 가볍게 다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리에 힘을 주시고 대퇴부, 어, 넓적다리인데 힘을 딱 주시게 되면 배심하고 허리 힘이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듯하게 쓰신 자세가 택견에서 바르게 자세입니다. 자, 공손하게 절, 반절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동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자세에서 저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게, 어, 원래는 오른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는 것이나 저는 왼발을 이렇게 벌려서 원품 자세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양손은 가지런히 편하게 떨어뜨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약간 카메라에서 벗어나서 요 정도 제가 쓰겠습니다. 원품. 편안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몸풀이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제 앞으로 한 구 개월 동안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온라인 영상으로 택견을 배우시게 되는데, 어, 이렇게 한번 배운다고 해본다고 되시는 건 아니니까 정확하게 요 동작을 인지를 해주시는데 구 대 관절, 큰 관절 아홉 개 중에 가장 큰 관절이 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목 운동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목을 천천히 뒤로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최대한 뒤로 넘겨서 쭉 앞에 목을 뒤로 당기듯이 천천히 끌어내리셔서 아래로 턱을 목에 붙이는 기분으로 쭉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로 아래로. 자, 천천히 다시 한번 뒤로, 아래로. 자, 왼쪽으로 그대로, 그대로 목을 돌려서 도리도리 하듯이 왼쪽을 보겠습니다. 왼쪽. 다시 한번 오른쪽. 다시 한번 왼쪽, 오른쪽. 다시 앞에를 보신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돌려주겠습니다. 고개를 떨어뜨리시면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 운동은 요 정도만 하시겠습니다. 양팔을 어깨 높이로 들어서 이제 어깨 돌려주기를 하겠는데, 엄지손가락을 집어넣으시고 네 손가락으로 주먹을 쥐신 다음에 팔을 쭉 펴시면서 가슴을 열어주시고 손등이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주먹을 쥐시면 되겠습니다. 양손을 주먹으로 원을 그리듯이 하는데 똑같이 앞에서 뒤로 넘기겠습니다. 하면서 뒤에 날개 쭉지 부분이 이렇게 자극이 아마 오실 거예요. 돌리시면서 이거는 에너지를 밑에서 위로 끌어올려서 돌리는 기분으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손끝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손목을 완전히 꺾은 채 손끝이 위로 올라가게. 자, 이 상태에서 또 한번 돌려주겠습니다. 둘, 셋, 넷. 자, 이제 팔을 쭉 펴셔서 팔이 좀 아프실 수 있으나 잘 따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다시 뒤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손바닥이 위로 올라가게. 그대로 똑같이 뒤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손을 이렇게 공 잡은 듯이 하시고도 돌려서 팔을 비틀면서 아래로 떨어뜨려 완전히 팔이 아픈 근육을 풀어주시고 끌어올려서 위로 쭉 반짝반짝반짝 하는 기분으로 쭉 힘 빼고 후. 자, 이제 어깨 높이로, 어깨보다 높게 사십오 도 방향으로 이렇게 또 팔을 들어 올리겠습니다. 이제 크게 원을 그리겠습니다. 쭉 팔을 구부리지 않고 펴서 뒤로. 다시 한번 둘, 셋, 넷. 자, 팔이 좀 뻐근하셔서 좀 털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원품으로 쓴 자세에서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서 있으면 좀 힘이 드실 수가 있는데, 자, 살짝 허리에 손을 이렇게 대시고 허리를 돌려주겠습니다. 허리를 다시 반대로. 자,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자리에 앉아서 스트레칭하는 동작을 네 가지 정도를 오늘 이 시간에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하게 자리에 이렇게 앉으셔서 손끝을 자기 엉덩이 쪽으로 가게 이렇게 놓으시고 양팔을 쭉 펴서 한번 허리를 한번 쭉 펴서 척추를 펴줍니다.
자, 가슴을 앞으로 밀듯이 이렇게. 자, 이제 이때 장딴지를 무릎을 들었다 놨다 하시면서 털어 이렇게 두들겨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가 이제 택견에서 부채공 접기라는 동작을 하게 되겠는데 이것은 초심자들은 잘 안 되시거든요. 일단 제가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깍지를 끼셔서 가슴까지 팔을 끌어올린 다음에 손을 뒤집어서 머리 위로 쭉 기지개 쭉쭉 팔을 위로 올려서 옆구리 근육을 쭉 펴주시고 등 근육까지 자극이 오게 하신 다음에 숨을 후 내쉬면서 앞으로 숙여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동작이 부채공 접기라 그래서 요게 동작인데 이게 아마 안 되실 테니까 양손으로 발을 잡으시고 허리를 쭉 펴서 위로 그 척추를 늘려주는 기분으로 하신 다음에 자, 앞으로 숙여주기를 하면서 다리에 장딴지 근육, 오금, 대퇴부 뒤쪽을 자극이 오게 하십니다. 자, 잘하셨어요. 자, 이제 그대로 몸을 왼쪽으로 비틀기, 왼손을 뒤로 놓으시면서 다시 오른쪽으로 비틀기. 자, 두 번째 동작, 발바닥을 이렇게 서로 맞댑니다. 합척 자세인데 요 뒤꿈치를 중심부까지 쭉 당겨줍니다. 허리를 쭉 피는데 이게 이렇게 돼, 무릎이 대부분이 이렇게 올라가시거든요. 그래서 양손으로 발을 꽉 잡으셔야 돼요. 꽉 잡으시고 자, 이렇게 뒤로 밀어서 무릎을 바닥에 대려고 이렇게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힘으로. 자, 이것을 보통은 어, 태권도나 이런 데서는 나비 자세라 그래가지고 무릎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해서 이거는 고관절을 자극을 줘서 림프를 자극을 주는 거거든요. 순환을 좋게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쭉 숨을 내쉬면서 후. 자, 다시 한번 허리 쭉 펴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다리를 쭉 펴서 손을 뒤로 짚으시고 다시 발끝을 쳐서 발목을 돌려주기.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가랭이 땅 닿기라고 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앉은 자세에서 그냥 이렇게 해서 다리를 쭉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안 되시니까 어떻게 연습하시냐면은요. 이렇게 쪼그리고 앉은 상태에서 손으로 앞에 이렇게 대시고 양발을 천천히 이렇게 뒤꿈치를 바닥에 대시고 또 반대쪽 이렇게 팔에다 힘을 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누르면서 이렇게 천천히 차츰 차츰 이제 나아지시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가랭이가, 엉덩이가 아니고 가랭이가 닿게끔까지 되면은 이제 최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쩌든 이것은 매일매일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어, 일상이 아주 순환도 잘 되고 해서 그 다음에 유연성을 꾸준히 유지함으로 해서 젊게 그 다음에 활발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라나는 어린이들은 다 될 것 같지만 사실상 이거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뼈는 모르는 사이에 쑥쑥쑥 크고 있기 때문에 뼈를 받치고 있는 근육이라던가 신경 그런 것들을 꾸준히 유연성을 통해서 같이 길러줘야만 우리가 활발하게 병에 대한 면역력도 없어지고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쭉 팔을 앞으로 뻗어서 이렇게까지 돼야 되는데 이 자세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두들겨 주시고요. 이 동작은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가부좌라고 해서 대부분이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지만 제가 지도를 해보면 다 됩니다. 자, 양발을 이렇게 핀 상태에서 자, 이렇게 어, 오른발을 끌어올려 주시고 나머지 이 뻗고 있는 다리를 당겨서 다시 이 무릎 위로 이렇게 올려놓게 됩니다. 이게 이제 결가부좌 자세인데 요 자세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어, 어떤 동작을 하시면 되냐면은 이렇게 일자로 놓고 그대로 그냥 올려놓는 거죠. 반가부좌. 또 이것도 안 되시면은 이렇게 하나를 당겨서 중심부로 갖다 놓고 이렇게 평좌, 결가부좌, 반가부좌, 평좌 이렇게 앉는 자세. 근데 이 자세를 지금 제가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자세로 끝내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허리를 비틀게 되는데 저는 이제 되는 사람이니까 결가부좌를 하겠습니다. 자, 양발바닥이 위로 올라오게 하는 게 결가부좌. 발바닥 부자를 써서. 자, 양발바닥이 하는데 대부분이 초등학생들은 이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너무 오랜 시간 동안 하게 되면 관절을 버릴 수 있으나 하루에 한 일 분 내지 뭐 잠깐이라도 하면은 굉장히 관절, 모든 관절을 발목 관절에서부터 해서 부드럽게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동작이라 할 수 있고요. 이게 돼야지만 이제 하단전에 힘이 생겨서 굉장히 유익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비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뒤를 보시면서 목까지 완전히 돌려주시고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주시고. 자, 이제 양손으로 바닥을 탁 이렇게 쭉 펴서 누르시면서 쭉 엉덩이를 들어 올리시는 연습. 요거 쭉 들어 올리기. 그러면 이제 팔의 힘도 기르고 좋거든요. 여기서 손을 앞으로 놓으면서 이제 엉덩이를 들어 올리게 될 경우에 골반 앞으로 펴기 자세가 되겠는데, 요 자세가, 요 자세를 하게 되면은 어, 좀 재밌는 표현으로 하면 하수도의 그, 그 구멍이 뻥 뚫리는 듯한 느낌으로 순환이 확 되는 느낌인데, 대부분이 이 자세가 되는 어린이서부터 저학년, 고학년에 이르기까지 뭐 중고등학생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시원한 걸 느끼게 됩니다. 허리 근력 강화에도 좋고 관절 부분을 다 그 풀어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네 가지는 다리를 풀어서 이제 좀 편하게 한번 뒤로 짚고 이렇게 다리를 풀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는 어, 앞으로 숙여서 이마가 다리에 닿게 하는 자세와 발바닥을 붙이고 또 이마가 닿게 하는 자세와 다리를 벌려서 가랭이 땅 닿게 하는 자세와 다 상체를 앞으로 숙이고 있죠. 그 다음에 결가부좌 자세에서 이제 골반 펴기 자세가 있고, 지금 보통 보면 이제 인체에서 여기 곁에 이제 그 좀 약간 부담스럽게 좀 살이 찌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를 자, 요런 동작으로 좋은 동작이, 자, 이렇게 팔꿈치를 벌리고 한번, 그러니까 겨드랑이에 자극이 오셔야 돼요. 쫙 뒤로 제껴, 제끼셨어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으로 팔꿈치를 바닥에 댄다는 생각으로 쭉 옆구리를 바닥에 대, 아, 팔꿈치를 대는 그런 생각으로 쭉 당기면은 반대쪽이 지금 당겨지는 게 느껴지시죠? 다시 일어나셔서 오른쪽으로, 다시 일어나셔서 앞으로. 꼭 큰절할 때 이런 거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전부 지금 뒷근육을 당겨주면서 숙여주는 동작을 참 많이 하게 됐죠. 자, 바로. 자, 다시 다리를 풀으셔서 이제 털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일어나셔서 택견의 기초 동작 한 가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셔서요. 자, 다시 원품 자세. 아, 일단 바로 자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로 자세에서 항상 오른발을 움직여서 옆으로 옮겨 놓습니다. 원품 자세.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자세. 발을 뒤꿈치를 모으고 양손을 단전에 폭에서 차수. 자, 원품 하면은 오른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서 편히 서는 자세. 첫 번째 동작은 일단 우리가 사람이 걸을 때 무릎을 들어야 되겠죠, 다리를. 그래서 무릎 올려 재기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발을 중심으로 가지고 와서 오른쪽 다리에 완전히 중심을 잡은 다음에 무릎을 쭉 끌어올리겠습니다. 다시 원품, 오른발을 중심으로 가져와서 무릎을 끌어올리기. 자, 이때 허리는 똑바로 선 자세에서 무릎만 끌어올리려고 그러면 몸에 무리가 가시겠죠. 그래서 살짝 허리를 안쪽으로 구부리시면서 버티고 있는 다리에 이 오금, 무릎 뒤에 오금을 앉았다 일어나는 식으로 하면서 꼭 춤을 추듯이 끌어올리시면은 좀 쉽게 하실 수가 있고, 택견 동작 자체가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즐기면서 힘 빼고 무리 안 가게 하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힘 안 들고 하나 이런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왼쪽부터 무릎을 오른쪽 다리로 자 이동하시면서 오른쪽 다리 굼실 굼실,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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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굼실, 이크. 자, 이렇게 이 동작의 이름이 무릎 올려 재기인데, 그러니까 택견은 동작과 하는 요령이 똑같습니다. 이름이. 그래서 무릎을 끌어올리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게 되면은 이제 대퇴부의 힘이 길러지기 때문에 우리가 걷거나 뛰거나 할 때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가벼운 몸짓으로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요 동작에서 이제 뭐 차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요게 아주 기본 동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네 번만 해보시게 되겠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기합을 한번 첫 시간이기 때문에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한번 따라 해보시겠습니다. 입으로, 말로 이크 한번 따라 해보시겠습니다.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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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크 하실 때 나가는 호흡이시죠? 그때 배꼽을 쭉 집어넣으시면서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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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동작을 하시면서 한번 기합을 넣으시면 훨씬 좋은 동작이 나오실 것 같습니다. 자, 왼쪽부터 그러면 기합을 넣으시면서 시작. 하나, 이크, 둘, 이크, 셋, 이크, 넷, 이크, 다섯, 이크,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크. 잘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 이제 팔로 하는 동작을 한번 해보시겠는데요. 활개짓 한손 긁기. 자, 택견에서는 팔로 하는 동작을 전부 활개짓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새를 보면은 새, 새는 날개짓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택견에서는 팔로 하는 동작을 전부 활개짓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든 다 이거는 활개짓을 하는 겁니다. 활개짓. 자, 활개짓 동작 중에 한 손 긁기. 자, 일단 살짝 원품으로 서신 자세에서 살짝 무릎을 뒤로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살짝 무릎에 힘을 빼고 툭 앉기. 이때 이 무릎이 이 발보, 발끝보다 앞으로 안 나가게 뒤로 앉는데, 사람의 인체가 살짝 뒤쪽으로 엉덩이가 있기 때문에 뒤로 앉는 게 좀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뒤로 앉으시니까 요 아랫배와 허리 힘과 대퇴부의 장딴지의 힘이 딱 들어가는 게 느껴지세요. 자, 그러면 왼팔을 한번 어깨 높이로 탁 들어서 손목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번 제껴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일으키는 힘으로 이 팔을 구부리지 마시고 그대로 쭉 핀 채 반대쪽 어깨 끝에 손목을 꺾어서 이렇게 끌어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을 들고 계셔야 돼, 이렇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팔꿈치가 내 정중앙에 오게끔 자연스럽게 힘을 빼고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아까 원래 자세, 원품 자세로 다시 이 동작을 해보시겠습니다. 무릎을 툭 안고 왼팔을 어깨 높이로 턱 들어서 손목을 제끼고, 자, 그대로 무릎을 일으키는 힘으로 팔을 쭉 당겨서 반대쪽 어깨 끝에 손목을 꺾어서 이렇게. 그러면 손목을 꺾었는데 여기도 관절이고 여기도 관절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꺾이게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편하게 내려오기. 똑같은 요령으로 오른쪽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툭, 오른팔 척 어깨 높이로 들어 올리시고, 요 각도는 이렇게 하면 백팔십, 백팔십 도인데 반으로 나누면 구십 도가 되겠죠? 여기 사십오 도 방향. 그래서 양팔의 간격이 높, 이제 내 품을 기준으로 이렇게가 내 품인 겁니다. 그래서 오른팔도 요 정도 사십오 도 각도. 무릎을 일으키면서 툭 편하게 툭 떨어뜨리고 내리기. 다시 한번 왼쪽부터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크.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둘, 둘, 이크. 셋, 둘, 이크. 넷, 둘, 이크. 다섯, 둘, 이크. 여섯, 둘, 이크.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시면 되는데 조금 익숙해지시면 이제 연결 동작이 되게 되겠죠. 하나, 일어나면서 팔 들어서 이크, 둘, 이크. 하나, 이크, 둘, 이크. 팔을 쭉 뻗어서 이크, 뻗고 이크, 쭉 뻗어서 이크, 둘, 이크, 하나, 이크, 둘, 이크, 하나, 이크, 둘, 이크. 어떻게 해보실만 하신지요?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지금 그 택견에서 꼭 필요한 스트레칭 동작, 우리가 유연성을 꾸준히 유지하시면서 택견도 잘 하실 수 있고, 또 택견 자체가 스트레칭 동작이 참 많고 오금질을 하기 때문에 인체에 무리가 안 가고 오히려 기운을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게 있지만, 이렇게 그 몸풀이 하는 것은 늘 하셔야 되겠고, 지금 기본 동작, 다리로 하는 동작과 팔로 하는 활개짓 동작을 한번 익혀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 또 반복적으로 하겠지만 오늘 배우신 동작은 일주일 동안 어, 한 번씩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한 번씩만 더 해보겠습니다. 무릎 올려 재기. 자, 왼쪽부터 하나, 이크, 둘, 이크, 셋, 이크, 넷, 이크, 다섯, 이크, 여섯, 이크, 일곱, 여덟, 이크, 아홉, 이크, 열, 이크. 그럼 한 손 긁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크. 하나, 둘, 이크.
하나, 둘, 이크. 하나, 둘, 이크. 하나, 둘, 이크. 하나, 둘, 이크. 자, 이제 무엇보다도 오늘 첫 시간 재미있으셨는지요? 어, 어, 그 계속해서 기대가 되고 또 아주 운동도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게끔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사를 끝으로 끝내겠습니다. 뒤꿈치 붙여주시고 다리에 힘 주시고 단전의 손, 바른 자세. 택견에서는 차렷 대신에 바르게, 경례 대신에 절, 공손하게 반절. 바로.